전도서 5장 말씀은 앞서 4장 말씀과 이어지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앞에 4장에서 해 아래 인생의 허물을 가중시키는 그러한 요소들을 먼저 말씀을 하고, 이어서 5장에서 그러면 그러한 해 아래 인생의 허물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에 대한 유일한 길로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모든 해 아래 인생의 허물을 극복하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집중적으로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먼저 여호와께 어떻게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마땅한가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이 형식적인 제사와 그런 경솔한 우리의 간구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경청해야 한다라고 우리를 가르치고, 이어서 4절에서 7절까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바른 자세 가운데 서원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또 해 아래 인생의 허물을 극복하기 위한 유일한 길이죠. 그래서 실은 모든 성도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라는 것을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우리가 잘 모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 경외를 예배에 잘 참석하고 또 많은 헌금을 드리는 형식적인 문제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요점은 진정한 하나님 경외는 그러한 형식적인 요소를 물론 배제하지는 않지만 그보다 더 내면적인 것이다. 우리의 신앙은 형식과 껍데기가 아니라 내면적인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우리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제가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말씀을 듣다라는 이런 표현은 그저 귀로 말씀을 듣는 것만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며 그대로 행하는 그 의미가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즉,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행하는 것이 아무런 감정과 경외의 마음도 없이 성전을 오가는 우매한 예배자의 행동보다 더 가치 있는 그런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솔로몬이 전도서를 쓰면서 이 부분을 언급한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개혁적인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 시대 때 제정이 되어서 만들어진 모든 제사 제도는 이제 성전 제사 제도로 이게 계승이 되는 것이죠. 솔로몬 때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세의 장막 제사가 이제 성막 제사로의 성실한 계승이 이루어지는데 그 본인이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자신이 쓴 전도서에서 이 어떤 성전의 제사보다도 더 본질적이고 더 나은 것이 있다라고 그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내면적인 것이죠. 솔로몬은 이러한 말씀을 그의 인생을 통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순종의 마음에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참으로 개혁적인 그런 말씀을 여기에 기록한 것이죠. 한편 이것은 솔로몬만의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이와 관련해서 사무엘서를 보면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우리에게 소개가 되고 있죠. 아말렉과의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로부터 아말렉에 대한 아주 철저한 진멸을 사울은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울은 아말렉을 쳐 승리할 때 아말렉 왕 아각과 가장 좋은 기름진 양과 소는 남기고 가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 진멸했던 것이죠. 이로 인해서 사울은 사무엘에게 아주 큰 그런 책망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가 변명을 하죠. 이것은 내가 소와 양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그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말씀을 합니까? 사무엘상 15장 22절 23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라고 이미 앞서서 사무엘서에 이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선지서 가운데 예레미야 7장 23절의 말씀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것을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앞서 사무엘 때에도 우리의 신앙, 참 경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대해서 그저 빈 껍데기로 형식에 치우치는 그러한 예배가 아니라 마음을 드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 역시도 그것을 깨달았고 선지서 가운데 예레미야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은 것입니다. 너희는 내 말을 들어라. 내 말을 경청하고 내 말을 들으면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말을 따라 순종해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정리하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경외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참으로 원하는 신앙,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형식에 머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바로 내면적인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적 가운데 그저 우리가 겉으로 보이는 행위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청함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진실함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더 나아가야 됩니다. 그저 우리의 내면, 우리의 경청함, 우리의 성실함, 진실함을 우리가 찾으려 할 때 우리는 좌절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늘 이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가 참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마음 내면을 채워야 하는 것이죠. 형식에서 내면으로, 또한 내면에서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채우는 것으로 우리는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바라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 참 경건의 모습, 하나님 경외함에 대한 바른 우리의 실천적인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도 이것이 맞죠. 우리는 오랫동안 로마 카톨릭의 그런 외적인 신앙 안에 갇혀 있었는데 우리의 개혁자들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한 것입니까? 오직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채워져야 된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의 심령이 채워져야 한다라고 개혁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최고의 모범이 되고 최고의 경건, 참 하나님 경외의 바른 실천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의 내면적인 요소를 잘 살펴봅시다. 내가 하나님 얼마나 말씀을 경청하고 있는가, 성실한가, 진실한가. 그러나 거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가 참으로 경청하기 위해서, 참으로 성실하고 진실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방법밖에는 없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최종적으로는 그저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의 삶만이 실은 우리에게 참 중요하고 매우 결정적인 것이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그리스도로 채우겠습니까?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고 하면 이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우리 내면에서 선한 것을 찾으려고 했을 때 아무것도 찾지 못했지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리스도로 우리의 마음이 채워지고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기도하게 되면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놀라운 참 경건이 시작이 되고 신앙이 시작이 되고 하나님 경외 안에 삶의 실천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채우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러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거룩하심으로 또한 우리에게 거룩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도 참 그러한 거룩의 삶, 신앙과 경건과 경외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그러한 모습을 우리의 자신 안에서 찾게 되었을 때 아무것도 찾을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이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위해서 유일한 방법을 우리에게 그 길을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이 그저 외면적인 것에서 이제 내면적으로 가게 하여 주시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내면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충만하게 채우는 그러한 참 경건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주님을 의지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 심령 안에 그리스도로 충만한 마음을 주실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